금융감독원은 왜 굿프렌드를 외면했나? 금감원의 문제. 1. 유사수신. 2. 불법대출. 3. 자금 출처 조사. 4. 금감원의 구조적인 한계. 오늘은 첫 번째 유사수신에 대하여 말씀드립니다. 굿프렌드 피해자들? 도와주는 사람 단 한 놈도 없더라. 이딴 나라에서 정의를 찾겠다는 내가 등신인가 싶다가도 그래도 조회계사는 물러서지 않는다. 좋아. 독고다이 내 인생 이제 진짜 맞짱 가즈아. 집합투자업이란 여러 투자자에게 투자를 권하여 모은 자금을 운용하여 수익을 나누어 갖는 자산운용회사의 사업을 말합니다. 세 가지 요건. 다수 투자자 모집, 투자 권유 활동, 수익 분배의 약정을 갖춘 사업을 말합니다. 이 집합투자업을 신고하려면 법인, 자본, 인력, 물적, 대주주, 신용, 이해상충 요건에 충족해야 합니다. 미신고 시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5년 이하 징역 또는 2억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집니다. 한마디로 다수 돈 모아서 투자하고 수익 나누는 사업. 허가 없이 하면 5년 징역 플러스 2억 벌금, 다들 이해되시죠? 이론은 여기까지. 교과서 덮고 이제 현실 썩은 냄새 맡아볼 시간입니다. 금감원니들 졸지 말고 귀 좀 열어라. 금융감독원 너희들이 눈뜨고 3천억 원을 날려먹은 굿프렌드 사건을 똑똑히 봐라. 달콤한 말로 서민들 돈 끌어모은 사기꾼들, 너희들이 제대로 감시했더라면 이런 일이 벌어졌겠냐. 내가 똑똑히 기억한다. 2022년 9월 이미 굿프렌드의 수상한 낌새를 맡고 너희들에게 경고했다. 불법 유사수신이라고. 당장 조사하라고. 그랬더니 뭐 피해자가 없으니 조사 대상 아님 충분한 증빙자료 판단 불가. 이 개만도 못한 답변. 피해자가 생겨야 움직이는 쓰레기 같은 기관, 너희들이 바로 이 나라 금융사기를 키우는 공범이다. 이게 대한민국의 금융을 감시하는 기관의 답변이라고 믿어지십니까? 피해자가 없어서 조사가 아니라니요? 금감원 자신을 면피하려고 충분한 증빙자료 판단 불가? 되지도 않은 변명만 늘어놓았습니다. 2024년 2년이나 지나서 민원 또 넣었더니 돌아온 답변. 금감원이 어떻게 다 조사합니까? 굿프렌드는 등록 금융회사가 아니라서 조사 안 해요. 강제수사권 없으니까 경찰이나 가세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음밖에 안 나온다. 니들이 그렇게 똑똑하고 잘났으면 애초에 막았어야지, 이 무능한 것들아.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 금융을 감시한다는 기관의 수준입니다. 불법 냄새 풀풀 풍기는 업체를 등록 안 됐으니 우리는 몰라요 하고 강제수사권 없다고 발빼는 게 말이 됩니까? 명백한 불법 가능성 앞에서도 눈 딱 감고 귀 막고 꿀잠 잔 게 금감원입니다. 이쯤 되면 사기꾼들 뒤 봐주려고 만든 기관 아닌가 의심될 지경입니다.
경찰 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금감원은 입에 단내 나도록 외칩니다. 내 책임 아님요, 앵무새 모드. 경찰은 무한 반복합니다. 계약서에 원금 보장 문구 없네요. 그래서 사기죄 적용 힘듦. 계약서에 고수익 약정 문구 없네요. 그래서 사기죄 적용 힘듦. 아니, 집합투자업 신고도 안 한 불법 조직이라고 지적하는데 다들 뭔 뚱딴지 같은 소리만 해대는 겁니까? 금감원은 자료도 안 주고 튀어버려서 경찰은 새로 조사해야 한다네요. 진짜 눈물나게 개판입니다. 불법 집합투자업을 대놓고 벌였는데 계약서 핑계대면서 무죄 놀이? 국민들 피눈물 흘리는 거 안 보이냐? 이딴 식이면 대한민국 어디가 금융선진국이냐? 그냥 사기공화국이라고 간판 바꿔 걸어라. 금감원 너희들의 죄악을 똑똑히 기억해라. 첫째, 불법 집합투자업을 눈 감아준 죄. 둘째, 피해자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후한무치한 죄. 셋째, 수사권 없다는 핑계로 책임을 회피하는 비겁한 죄. 너희들은 감독기관이 아니라 사기꾼들의 방패막이나 다름없다. 여기서 잠깐, 왜 우리나라의 금융 사기꾼만 이렇게 득실거리는 걸까요? 의사 면허 없이 병원 차리면 바로 경찰 출동, 철창행. 영업허가 없이 식당 열면 보건소 출동, 영업 정지. 근데 금융은? 수백 가정 박살나도 금감원은 느긋하게 커피나 빨고 있다가 피해자요? 어디요? 아직 덜 터졌네요. 이러고 앉아있습니다. 환자가 죽어야 병원 조사합니까? 손님이 배탈 나야 식당 조사합니까? 그럼 묻겠습니다. 수백 가정이 피눈물 쏟아야 금융 사기꾼 잡을 건가? 아니, 진짜 미쳤냐? 무면허 의사는 돌팔이라고 욕하면서 바로 수사하면서 금융 무면허 사기꾼은 왜 합법적 투자자랍시고 봐주는 거냐? 돌팔이 의사는 바로 잡아들이면서 돌팔이 금융 사기꾼은 왜 보호해주는 척하냐고. 당장 수사하고 당장 처벌해라. 피해자 수백 명 나오기 전에 움직이라고. 이정신 나간 나라야. 근데 금융사기는 수백 가정이 박살나야 그제야 움직여? 미쳤냐 진짜. 무면허는 돌팔이라고 생각하고 바로 조사하라고. 금융시장 안정과 금융산업 발전을 도모하고 금융소비자를 보호함으로써 주저리 주저리 간판이나 내리고 이야기하든가. 불법 신고를 쳐받고도 뭉개고 피해자가 나와야 경찰에 떠넘기는 너희 금감원은 굿프렌드 사기꾼들의 공범과 다름없다. 너희들이 직무유기를 한 대가로 수많은 국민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사실을 똑똑히 기억해라. 신고하면 피해자 가지고 와라. 피해자 나오면 경찰에 가라. 근데 너네 언제 조사하냐?
증거 없어서 유사수신 조사 못함. 이 말에 대한 책임을 질 시간입니다. 굿프렌드 사기 피해자들이 피눈물 흘린 만큼 금감원 니들도 그 책임에서 절대 도망칠 수 없을 것이다. 나는 물러서지 않는다. 조회계사 vs 금감원. 이 싸움 끝까지 간다. 지켜봐라. 내가 누굴 밟고 지나가는지. 조회계사는 이 싸움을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정의를 위해 끝까지 간다. 굿프렌드 피해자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박살내고 오겠습니다.